엉덩이를 다 같이 오른쪽으로 무게중심 이동, 앞뒤 롤링. 자, 반대쪽으로도 엉덩이 한쪽으로 중심 이동, 엉덩이 높게 들지 않습니다. 세 번 더 갈 거예요. 자, 어깨 아래 팔꿈치 일직선인 상태에서 꼬리뼈 말아요. 그대로 두 무릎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무릎 가지고 와볼게요. 호흡 한번 하시고 가슴 바닥으로 쭉 한 번 더 눌러주세요. 중심 앞으로 이동 준비. 호흡 뱉어서 꼬리뼈를 숨기며 두 무릎을 쭉. 자, 그 상태에서 두 무릎을 끌고 와볼게요. 왔다가 보낼게요. 후, 하나, 둘, 많이 안 갖고 와요. 셋, Bending and stretch. 무릎 bending 굽히고 스트레치. 굽히고 펴고. 두 번 더 하고 마지막 버티기. 오, 사, 피고 사, 삼, 이, 철푸덕. 철푸덕. 자, 한쪽 오른쪽 다리 접어볼게요. 바닥에 완전히 밀착. 들어서 전갈 자세. 마시면서 가지고 오고 내쉬면서 휙. 반대쪽 두 번 가겠습니다. 들어서 반대편으로 마시고 한 번 더. 좋아요. 천장 보고 누워주세요. 자, 체중을 눌러주시는 겁니다. 윗발로 체중을 눌러 좌우로 롤링. 종아리 풀어주고 이렇게 조심하시고 양손에 무릎 손. 자, 손 무릎으로 원 그리듯이 바깥쪽을 오픈. 그렇죠. 닫아주세요. 다시 원 그리듯이 쓱 무릎으로 원 그리듯이 크게 오픈. 열었다가 아래에서 닫고 끌고 와서 열었다가 닫아주고 반대쪽으로 원 크게 하나, 둘, 셋. 자, 양손 폼 롤러 두 다리는 천장을 향해 길게 뻗어놓고, 자, 아까 했던 동작 가볼게요. 발등 당겨보세요. 발끝 천장으로 길게 flex 꺾고 포인 길게 flex 꺾고 포인 길게 네 번 and 길게 당기고 and 길게 당기고 길게 당기고 길게. 좋아요. 그대로 있어요. 포인 길게. 오른쪽 발등만 당기세요. 자, 바꿀게요. 둘, 바꾸고 바꾸고 번갈아 가며 바꿔요. 하나 길게 하나 당기기. 그렇죠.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서클. 바깥쪽으로. 자, 뒤꿈치 붙여서 발가락만 동글 동글 동글. 반대로 동글. 셋, 둘, 털어주세요. 그렇죠. 아프죠? 포인인 상태 두 발 다 길게 가위질 갑니다. 바꾸고 후, 바꾸고 후, 바꾸고 셋, 바꾸고 넷, 바꾸고 아래 위고요. 누가 양옆으로 하네요. 옆 사람 칠 수 있으니 아래 위로만 갑니다. 좋아요. 가위를 앞뒤로만. 자, 천천히 갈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두 박자로 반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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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동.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벌려서 반동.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빠르게 반동 없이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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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리 내리세요. 호흡하고. 자, 그 상태에서 엉덩이 위에, 엉덩이 위에 허리에다가 폼롤러 들어갑니다. 허리, 허리 길근. 자, 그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 길게 아래로 내려서, 자, 왼손이 오른쪽 바닥을 짚게끔 몸을 회전시킬게요. 자, 왼손이 오른쪽 바닥을 짚을 수 있게끔 그 상태에서 좌우로 흔들흔들.
그렇죠. 허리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오른 다리를 바닥 아래 길게 펴서 왼손을 오른쪽 바닥을 짚은 상태입니다. 좌우로 몸을 흔들흔들. 오른 다리를 펴놨으니까 오른쪽만 바라보고 계셔야 돼요. 오른쪽만. 네, 뒤에 두 분. <laughs> 자, 허리에서 풀고 다시 제자리로 왔어요. 오른쪽 접어주세요. 왼다리만 필게요. 왼발만. 자, 그 상태에서 오른손을 왼쪽 바닥을 짚어서 좌우로 몸을 흔들흔들. 우리 뼈보다는 허리, 뒷구리, 튜브살 부분을 풀어주실 거예요. 꼬리뼈의 뼈보다는 옆구리 살이나 튜브 뒤쪽 살, 뒷구리 느낌. 자, 제자리로 와서 폼롤러 엉덩이 들어서 뒤꿈치 방향으로 내려. 그렇죠. 다 같이 옆쪽 왼쪽에 바닥을 짚어 일어납니다. 자, 저희 roll down roll up을 진행하기 전에 등 마사지를 갈 거예요. 무릎을 세워서 폼롤러를 받치고 뒤로 기대어서 양손 머리 뒤 받쳐요. 네, 받치신 상태 그대로 약간 엉덩이 살짝 들고 비빈다고 표현을 할게요. 아래, 위로. 발바닥으로 밀고 끌어내려오고. 그렇죠. 엉덩이 엄청 안 높아도 충분할 수, 충분히 비빌 수가 있어요. 어, 나는 괜찮아 하시는 분들 오른쪽 바라볼게요. 그렇죠. 자, 왼쪽 안 괜찮으면은 가운데만 푸셔야 돼요. <laughs> 네. 안 괜찮아는 가운데만. 천장을 바라보게끔 가운데에서 날개뼈에서만 움직임. 머리카락 찝히지 않게 조심하시고 가끔 옷이 많이 찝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팔꿈치를 펼쳐보시고 천장에서 방향에서 왔다 갔다. 팔꿈치를 모아서 왔다 갔다와 활짝 열린 상태에서의 느낌이 좀 다르실 거예요.
우리 처음에 했던 동작으로도 넘어갈 수 있습니다. 엉덩이를 내리고 오른쪽으로 돌면 오른쪽 여, 겨, 겨드랑이를 갈 수가 있는 거죠. 저희는 아까 했으니까 그대로 일어날 거예요. 네. 일어나실 거고요. 폼롤러 그대로 앞쪽으로 가지고 오신 상태. 자, 무릎은 세워서 발바닥은 바닥에 내려놓고, 자, 양손으로는 폼롤러 위에 올려놓을 거예요. 자, 엉덩이 좌골뼈 오른쪽 왼쪽 같은 느낌 들 수 있게 꼬리뼈에서부터 몸통 위로 수직. 호흡 내쉬면서 꼬리뼈에서부터 무너져서 뒤로 가볼 거예요. C커브, 배꼽 scoop. 다시 인사 배꼽 바라보시면서 허리 길게 내쉬고 꼬리뼈부터 천천히 떨어집니다. 앞으로 인사 올라오고 내쉬고 뒤로. 앞으로 인사 올라오고 한 번 더 내쉬고 올라옵니다. 올라온 김에 척추 커브도 다시 한번 가볼게요. 양손 앞으로 나란히. 자, 다리는 편하게 옆으로 열어주시고, 자, 바깥쪽으로 활짝 열 때는 가슴을 내밀어요. 아치. 다시 뒤로 갈 때는 커브. Arch and curve. 뒤로. 마시고 천장. 뒤로 배꼽. 마시고 오픈. 내쉬고 다운. 마시고 오픈. 내쉬고 다운. 이렇게 척추의 움직임, 앞서 했던 동작들에 다 있는 동작이었어요. 그만. 자, 다시 한 번 더 두 다리 모으고 양손 올려놨습니다. 자, 내쉬는 호흡에 롤 다운이에요. 커브 말아서 말았다고 해서 롤이고요. 뒤로 내려간다고 해서 다운입니다. 롤 다운으로 내려가서 스탑할게요. 오른손만 앞으로 나란히. 내쉬는 호흡에 오른쪽 방향으로 몸통 회전. 다시 돌아오기. 팔만 가면 안 돼요. 가슴 시선 같이 갑니다. 마시고 내쉬고 셋, 천천히 and 넷, 마시고 다섯, 세 개 더, 여섯, 일곱, 마지막 버텨요. 스탑. 그대로 뒤로 일 센티미터 bounding 줄 거예요. 바운스. 후, twist, twist, twist. 몸통 회전. 몸통, 몸통. 그렇죠. 몸통, 몸통, 몸통. 두 번, 하나. 돌아올게요. 허리 한번 쭉.
말을 안 들으면 어떻게
자, 앞서 말씀드릴게요. 왼쪽 커브에서 여덟 번, 여덟 번에서 멈추어서 몸통, 몸통, 몸통 여덟 번. 자, 준비해요. 허리 길게 손 올려놓고 왼손만 왔어요. 내쉬는 호흡에 뒤로 넘어갔어요. 자, 왼쪽으로 회전 썩. 하나, 둘, 천천히. 셋, 돌아와요. 넷, 돌아와요. 오픈, 돌아와요. 트위스트, 돌아와요. 마지막입니다. 버티시고요. 그대로 바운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너무 잘했어요. 괜찮으시면 손바닥, 손목 너무 안 좋으신 분들은 팔꿈치로 가셔야 해요. 자, 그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 기역자. 자, 오른쪽 다리만 toe tap 아래, 위, 아래, 후, 아래, 후.